지난 삼월 십삼일 경찰대학 대운동장에서 문재인 대통령 내외 및 각계 주요 인사, 임용자 가족 등 약 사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팔 년 국민의 경찰 합동 임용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합동 임용식에서는 제삼십사 기 경찰대학생 백십구 명과 제육십육 기 간부후보생 쉰 명, 총 백육십구 명이 경위로 임용됐습니다.
국민을 위한 경찰이 되겠다는 여러분의 다짐이 경찰개혁을 힘차게 이끌어가는 강력한 힘이 되리라 믿습니다. 경찰이 긍지를 가지고 업무에 전념할 수 있도록 나와 정부도 힘껏 지원할 것입니다.
본 행사에서는 성적 우수자에 대한 시상, 임명장 수여, 인권경찰 다짐, 계급장 부착, 임용선서 순으로 진행되었으며 특히 합동 임용식 처음으로 진행된 인권경찰 다짐은 백육십구 명의 청년경찰들이 인권 수호자로서 공정하고 따뜻한 경찰을 향한 포부와 결의를 담은 것으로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모든 사람의 자유와 권리를 지키는 인권경찰이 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또한 문재인 대통령과 주요 내빈이 임용자 부모님들과 함께 임용자 전원에게 계급장을 부착함으로써 청년 경찰들의 첫 출발을 축하하고 격려하는 합동 임용식의 의미를 한층 더 높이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부모와 함께 전체 임용자에게 계급장을 수여해 주시게 경찰 교육원장, 송진현 경찰위원장, 박길승 경찰개혁위원장, 김형성 경찰인권위원장께서도. 둘, 셋.
지난 이월 이십이일 경찰대학 대강당에서 경찰대학 제삼십사 기 졸업 및 학위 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제삼십사 기 졸업 및 학위 수여식은 졸업 예정자 백십구 명과 재학생, 지휘부 등 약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적 우수자에 대한 표창과 졸업증서 수여, 재학생 대표의 선배에게 드리는 글, 졸업생 대표의 후배에게 당부하는 글의 낭독이 있었으며 재학생들로 구성된 동아리 푸르메와 경찰 교향악단의 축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최고의 경찰 교육기관과 리더십 센터로 만들고 초심을 잃지 말자고.
지난 이월 이십육일 경찰대학 대강당에서 경찰대학 제삼십팔 기 신입생 입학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입학식에서는 신입생들의 적응 교육인 청남 교육 장면을 담은 영상물 상영과 신입생들이 부모님께 드리는 글 낭독, 입학선서, 재학생들의 입학 축하 메시지, 경찰 교향악단의 축하 공연 등 환영과 축하의 의미를 담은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경찰대학생으로 첫걸음을 내딛는 백 명의 삼십팔 기 신입생들은 전체 경쟁률 육십팔 점 오 대 일, 여학생의 경우 백구십칠 점 팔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일 차 필기시험과 신체검사, 적성검사, 면접 등의 이 차 시험을 거쳐 학교 생활기록부 성적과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을 합산한 최종 사정 절차에 의해 선발됐습니다. 지난 삼월 오일 경찰대학 연구강의동에서 제일 회 치안대학원 신입생 입학식이 개최됐습니다.
대학원 과정의 부재가 그동안 늘 아쉬 이 시대가 요구하는 치안 전문가로.
석사 주간과정 스물한 명, 야간과정 스무 명 등 신입생 마흔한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이날 입학식에서는 입학 성적 우수자에 대한 장학증서 수여, 신입생 연구윤리선서, 축하 공연 등이 이어졌습니다. 올해 첫 신입생을 받은 치안대학원은 치안 분야에 대한 학술 연구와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지난해 오월 삼십일 설치됐습니다.
학위과정과 야간 학위과정, 치안 분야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지난 삼월 십삼일 경찰대학 대강당에서 경찰대학 진학 희망학생 및 학부모 등 약 천여 명을 대상으로 체험학습 및 입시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입시설명회에서는 경찰대학 재학생들의 입학 수기 발표와 대학 교육과정 및 생활 안내, 이천십구 학년도 신입생 모집 요강과 주요 변경사항에 관한 설명이 있었으며 참가자들과 대학생, 교직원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입시 및 대학 생활에 관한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베트남 공안 고위급 대표단이 삼월 십팔일부터 육 박 칠일간의 일정으로 방한해 경찰대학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이천십칠 년부터 삼 년간 진행되는 베트남 과학수사 역량 강화 사업의 일환으로 사업의 이해도 제고와 한국 경찰의 교육제도를 소개받고 도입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베트남 과학수사 역량 강화 사업은 한국 경찰이 베트남 인프라 지원을 통해 양국 간 치안협력 관계를 증진하고 도피 사범 송환 및 한인 대상 범죄수사 협력 등 재외국민 보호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Mới được thăng chức thì đối với cả những người mà ở trường Đại học Cảnh sát của chúng tôi và sau khi tốt nghiệp thì vực ngoại trừ lĩnh vực điều tra tội phạm. Cái cho có
여덟 분을 소개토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 경찰대학 청남회의실에서 경찰대학 발전자문위원회 위원들과 대학 지휘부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이 기 경찰대학 발전자문위원회 삼 차 정기회의가 개최됐습니다.
먼저 김홍근 위원장님이십니다. 경기지청도 맡고 계십니다. 다음은 서보학
치안대학원 개원 추진 경과 및 운영 면접 및 기술고사를 거쳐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날 발전자문위원회에서는 경찰대학 신입생 남녀 통합선발, 치안대학원 운영, 경찰대학 개혁
지금까지 남녀 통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대학 각 부서에서 고민하고 있는 그간 주요 성과로는 지난해 오월, 지난해 사월 현재의
등을 주요 안건으로 하는 자문과 토론이 진행되어 경찰대학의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부대 근무가 잦은 경찰 업무의 특성.
경찰대학은 지난 삼월 이십삼일 영상 강의실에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치안 드론 도입 및 활용이라는 주제로 제오 회 경찰 드론학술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시연을 준비하여 드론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자리로 관해서 활발히 논의하는 자리를
경찰대학 드론 시큐리티 연구원과 경찰청이 공동으로 주최한 이번 세미나는 경찰관 및 교수, 일반인 등 약 이백여 명이 참석해
우리가 어떤 새로운 문명, 기술을 발전하는 되고 나라에서 활동이 가능한 시간이
흔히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인공지능이라든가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는 이제 이용해서.
치안 드론의 개발 현황과 실제 현장에서의 바람직한 활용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또한 마지막 세션에서는 드론 제작사들의 참여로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드론 기술을 소개하고 시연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주차를 단속하게.